사백칠 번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 있고 또 삼각형이 보이네요. 자, 우리는 원에 내접한다 라고 했을 때 사인 법칙을 떠올릴 수가 있고, 사인 법칙에서 사인 A 분의 A는 사인 B분의 B, 그리고 사인 C분의 C가 이알이다. R은 삼각형 에이비씨의 입장에서는 외접원의 반지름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때 이 에이씨의 길이 바로 이 길이를 구하는 것인데요. 자, 먼저 우리가 삼각형, 이 삼각형을 보도록 할게요. 삼각형 에이비씨를 볼 것인데 여기가 사십, 오십 도, 사십 도가 있기 때문에 이 각은 구십 도가 되는 것을 알 수 있고 직각삼각형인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자, 그리고 이것이 구십 도가 되니까 비디가 원의 지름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원의 반지름 같은 경우는 반지름 R이 루트 삼인 것을 알 수가 있겠죠. 자, 이제 사인 법칙을 적용해 보도록 할게요. 우리가 알고 싶은 것이 에이씨의 길이고요. 우리가 삼각형 에이비씨에서도 이 원이 외접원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보면 각 B가 백이십 도인 것을 알 수 있죠. 이어서 사인 백이십 도 분의 마주보는 것, 즉 에이씨의 길이가 나올 수 있고, 자, 이것이 이알이다. 그런데 이 루트 삼인 것 여기에 적용을 했어요. 그러면 에이씨의 길이가 바로 나올 수 있습니다. 이 루트 삼 곱하기 사인 백이십 도. 사인 백이십 도 같은 경우는 우리가 구십 도 플러스 삼십 도 이렇게 놓을 수 있고요. 이 사분면의 각이기 때문에 사인값 플러스 구십 도니까 코사인 삼십 도인 것을 알 수 있어요. 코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이죠. 이 루트 삼과 이분의 루트 삼 곱해보면 약분이 되고 그리고 삼. 따라서 에이씨의 길이는 삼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.